이번 시간에 학습할 목표를 미리 살펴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미리 확인한 다음 세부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작업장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자는 애완동물미용 작업 대기 시와 작업 시 안전사고 방지를 위해서 안전장비 항목 점검에 생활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동물들은 대개 털 때문에 실제보다 체구가 더 커 보일 수 있으므로 겉으로 보이는 체구만으로 판단하지 말아야 되고요. 안전장비 항목에는 안전문, 울타리, 이동장, 케이지, 테이블 고정함과 바닥재, 엘리자베스 칼라가 있습니다. 안전문은 동물의 도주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인데요. 선택할 때는 충분히 촘촘한 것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또 대기하는 동물의 크기에 따라서 충분히 높고 안전문의 잠금장치가 튼튼해야 하면서 동물이 물리적으로 가하여 열 수 없는 방향으로 제작되어야 하겠죠. 출입문 주변에는 문을 여닫을 때 동물이 도주하지 못하므로 안전문을 이중으로 설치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안전문을 항상 닫힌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울타리는 동물이 대기하는 곳에서 동물이 몸 높이에 비해서 충분히 높고요. 튼튼하며 촘촘한 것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동물이 울타리 안에서 대기하는 경우에는 동물마다 독립된 공간이 있으므로 울타리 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동물마다 독립된 공간을 제공하기 힘든 경우라면 연령의 성별, 크기와 비슷한 동물끼리 분리해야 합니다. 이동장 같은 경우에는 예민하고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는 동물과 특히 고양이는 이동장에서 대기하는 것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이동장은 동물의 평소 사용하는 익숙한 이동장을 쓰는 것을 추천하며 이는 동물로 하여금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 동물들이 대기하는 곳이므로 동물의 출입과 퇴실 때마다 각별히 위생을 신경 써야 하겠죠. 공격적인 성향의 동물과 대형 동물의 경우에는 울타리를 쉽게 넘을 수 있고 무너뜨릴 수 있으므로 케이지에서는 대기하는 것이, 대기하는 것을 반드시 추천합니다. 테이블 고정함 같은 경우에는요, 미용 작업을 하는 동안에 동물의 안전을 위해서 움직임을 제하도록 한 보정장치인데요. 그러므로 미용 작업 중에는 사용을 하고 동물이 혼자 대기시키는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테이블의 바닥재는 미끄럽지 않은 소재를 선택하거나 밑에 깔개를 깔아서요, 동물이 미끄러짐과 낙상을 방지하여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미용 도구 세트에는 가위, clipper, clipper 날, clipper comb, stripping knife, 겸자, 발톱깎이, 발톱 가리, 밴딩 가위, dog wig 견체 모형 등이 있습니다. 블런트 가위는요. 자, 블런트 가위. 자, 블런트 가위는 흔히 민가위라고도 부르는데요. 애완동물의 털을 직접 자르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thinning 가위입니다. 흔히 숱가위라고도 부르면서 숱을 치는 데 사용합니다. 자, 발수와 홈이 보이죠? 따라서 절삭률이 각각 달라지면서 용도에 맞는 가위를 반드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커브 가위 잘 보십시오. 가위날이 휘어져 있고 곡선 부분을 자를 때 특히 사용하는데요. 휘어져 있어 곡선 자를 때 매우 용이하겠죠. 예. 그 다음 텐텐 가위, 흔히 요실, 요술 가위라고도 부릅니다. thinning 가위와, 자, 요 thinning 가위가 비슷하지만 절삭률이 훨씬 더 좋습니다. 제품에 따라서 자르는 양이 굉장히 다르겠죠. 또한 제품별 절삭률을 반드시 숙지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자, 다음은 클리퍼. 자, 클리퍼입니다. 클리퍼인데 애완동물 털을 일정한 길이로 자르는 데 사용하는데요. 전체 미용이 가능한 전문가용 기본 미용이나 섬세한 부분의 클리핑에 사용하는 소형 클리퍼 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slicker brush. Slicker brush는요, 엉킨 털을 빗거나 드라이를 위한 빗질 등에 사용하는 빗인데요. 금속이나 플라스틱 재질로 판에 고무 쿠션이 붙어 있어서 그 위에 구부러진 철사의 모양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바로 요 새가 촘촘히 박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핀 브러쉬입니다. 핀 브러쉬는 장모종의 엉킨 털을 제거하고 오염물을 탈락시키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플라스틱이나 나무판 위에 고무 쿠션이 붙어 있어서 둥근 침 모양이 어떻게 세로 된 핀이 끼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comb, 흔히 일자빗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엉키, 엉키거나 죽은 털을 제거하고 가르마 나누기라든가 털을 세우거나 방향 만들기 등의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 다음 stripping knife. 자, 보이시죠? stripping에 사용하는 나이프인데요. Coarse, medium, fine 세 가지 종류의 나이프가 있으면서 죽은 털을 제거하고 굵고 건강한 모질을 만드는 데 사용합니다. 다음은 겸자.
자, 귀 속의 털을 뽑거나 다듬을 때 사용하는데요. 직선이 있고 곡선입니다. 또한 무구 등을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발톱깎이입니다. 자, 발톱깎이는 발톱을 깎는 데 쓰면서 또한 형태가 집게형이 있고 니퍼형, 기요틴형 등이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톱갈이. 자, 발톱갈이인데요. 동물의 발톱을 깎으면 절단면이 뾰족하고 날카로워서 사람이나 동물에게 어떻게 상해를 입힐 수 있으므로 이런 부분을 어떻게 끝을 갈아서 둥글게 다듬는 데 사용하는 거겠죠. 자, 엘리자베스 칼라입니다. 엘리자베스 칼라. 원래 동물을 수술을 마치고 수술 부위에 핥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동물의 목에 착 착용시켜 얼굴 감싸는 용도로 만들어졌으나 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네, 미용 소모품 종류에는 소독제, 냉각제, 윤활제, 샴푸 린스, 지혈제, ear powder, ear cleaner, 정전기 방지 컨디셔너, 밴드, 헤어스프레이 등이 있습니다. 샴푸와 린스입니다. 샴푸 린스는 각 동물의 피에이치에 맞추어 연구 개발된 여러 종류와 제품들을 어떻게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몰티즈의 경우에는 동물의 종류는 개이고 모색은 하얀색이며 모질의 성격은 장모의 싱글 코트를 가지고 있으므로 여기에 맞도록 개 전용으로 선택해야 하고 백모용과 싱글 코트에 사용하는 제품을 반드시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지혈제인데요. 지혈제는 동물의 발톱 관리 시 출혈이 발생했을 때 지혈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기존에는 가루된 제품만을 사용하였으나 요즘에는 지혈과 소독가 동시에 가능한 젤이나 스프레이 형태의 제품 등 다양한 제품이 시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ear powder입니다. Ear powder는 귀 속의 털을 뽑을 때 털이 잘 잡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ear cleaner. 귀 안에 귀 세정제로 귀의 이물질을 제거하거나 소독을 하는 데 사용하고요. 그 다음 정전기 방지 컨디셔너입니다. 정전기로 코트가 날리는 현상을 줄여주며 모질 손상을 방지를 하는 데 사용하는 컨디셔너입니다. 자, 그 다음 wrapping지인데요. 장모 중에 개의 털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을 하는데요. 종이로 된 것, 비닐로 된 것 등의 소재가 아주 다양하고요. 털의 성질에 따라서 두께나 소재를 선택해야 하고 저가 제품의 경우에는 백모견종의 털에 색이 염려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주의해 사용해야 합니다. 자, 고무밴드입니다. 동물의 털을 묶거나 wrapping지를 고정시키는 등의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 다음은 헤어스프레이 아시죠? 헤어스프레이는 동물의 털을 높이 세우거나 풍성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